다른 사람들은 블로그로 다 돈 버는 것 같은데 나는 블로그로 왜 이렇게 돈을 못 벌지? 고민 많이 하셨죠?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을 보는 사람과 안 본 사람 수익 열 배 차이 나게 만들어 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구글에서 이번에 최신 업데이트 했습니다. 이 업데이트 소식을 제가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바로 적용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래요. 구글도 저만큼이나 우리 제자님들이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강한가 봐요. 왜 그러냐? 요번에 최신 업데이트 했던 내용이 이게 대박이거든요. 여러분들의 관심사 내용을 그대로 광고로 딱딱 적당하게 맞게끔 넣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이해가 잘 안 되죠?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베트남 여행을 가고 싶어. 그래서 베트남 항공권 막 이런 거 찾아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자동차 광고 나오고 화장품 광고 나오면 그 누가 이걸 광고를 클릭하겠어요. 그런데 이제 구글이 뭐라고 했냐면, 너가 베트남 항공권 여행 이거 살펴보고 있어? 그러면 광고에 항공권 팔십 퍼센트 특가 선착순 오십 명 이렇게 광고를 딱 붙여주겠다라고 말했어요. 이 컨텐츠, 여러분의 블로그 글 내용과 적합한 내용들로 블로그를 텍스트로 열어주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이 내용이 왜 좋냐면 이게 이 년 전, 삼 년 전만 해도 텍스트로 된 광고가 있었어요. 근데 이 광고가 어마어마한 효과가 있었고 이걸 왜 없앴는지 모르겠는데 이 텍스트 광고를 없앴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미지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 찾겠어 가지고 참고 자료는 없어요. 그러나 제 머릿속에 있죠. 이 텍스트 광고가 어마어마한 효율이었어요. 디스플레이 광고, 모바일 전면 광고보다도 더 극강의 효과가 있었거든요. 그게 이번에 부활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더 업그레이드 돼서 완벽한 부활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해야 돼요? 빨리빨리 적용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광고를 적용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 광고를 한 번도 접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 뭐지? 아로스님이 말하는 게 진짜 어떤 내용인지 전혀 감이 안 오는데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벡 홈페이지에다가 이 최신 광고를 붙여봤거든요. 그 모습 바로 보여드릴게요. 우리 아벡 홈페이지도 애드센스 승인 받았어요. 이거 몰랐죠? <laughs> 승인 받아놓고 활동은 잘 안 하고 있는데 그 자동 광고를 설정을 했더니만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구글 애드센스라고 링크가 생긴 게 보이시죠? 이게 광고예요. 요거 클릭하면 새로운 게 뜨면서 제 거와 관련된 광고, 애드센스 광고들이 열린다라는 거죠. 이렇게 할 때 수익을 벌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효과가 좋냐면 제가 애드센스 보고서에 들어왔어요. 방금 봤던 이 링크 단위, 이 자동 광고가 디스플레이 광고에 비해서 압도적인 효율을 내고 있다. 물론 이 아벡 홈페이지는 애드센스 수익화를 위해서 운영하는 사이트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디스플레이 광고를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비율이 조금 극대화돼서 나오긴 했는데 다른 블로그에다가도 테스트를 해봤을 때 링크 단위 광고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링크 단위 광고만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던 수익의 두 배 이상 충분히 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세팅하는지 살펴볼게요. 애드센스 홈페이지에 오셔서요, 왼쪽에 햄버거 바 요걸 클릭해 보세요. 그리고 광고 누르세요. 그리고 스크롤 조금 내리시면 여러분 승인 받았던 도메인이 있을 거예요. 지금 오른쪽에 쭉 보시면 연필 모양 보이시죠? 클릭해서 들어가세요. 그리고 이곳에서 자동 광고를 키셔야 돼요. 이게 끈 거고요. 파란색이 되면은 킨 겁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의도 기반 형식이라고 보이시죠? 이 내용을 클릭해서 들어가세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베타라고 써져 있는 내용 보이시나요? 이 내용이 뭐냐면 어떤 계정에는 사람들한테 보여지고 어떤 계정에는 안 보여져요. 지금 아벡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트래픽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다 보니까 베타로 열어줬어요. 그 말은 잘 되고 있는 사이트 먼저 광고 뿌려주고 효과가 좋다? 그러면 이제 모든 사람들한테 뿌려주는 게 구글 광고의 기본 형식이에요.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들어가 봤는데 의도 기반 형식이 없다? 그러면 아쉽게도 아직은 안 되어 있는 거 조금 더 기다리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 의도 기반 형식이 되어 있다? 그럼 무조건 저 따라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의도 기반 형식이 만약에 안 보이는 분이라도 미리 파악을 하고 있다가 됐을 때 바로 적용을 하시는 거죠. 의도 기반 형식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광고 intent 클릭하시고요. 나머지도 다 클릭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 세팅을 한 다음에 뒤로 가기 누르시고 사이트에 적용 눌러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끝나요. 다만 이걸 세팅을 하자마자 바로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지켜보니까 약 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슬금슬금 이제 광고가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트래픽이 쌓이면 쌓일수록 광고 효과가 빨리빨리 나오니까 요거는 좀 기다리셔야지만 우리가 세팅했던 intent 광고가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간혹 어, 저 광고 안 나와요. 저 설정 잘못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추가 설명드린 거고요. 그러면 이 광고, intent 광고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보기 위해서는 애드센스 보고서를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내 블로그에는 이게 수익을 얼마나 가져다 주는지 잘 보시기 바래요. 내 블로그를 누구보다 잘 아는 거는 아로스가 아닌 바로 여러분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분석할 수 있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왼쪽에 보시면 또 햄버거 모양 있죠? 클릭해서 들어가세요. 그리고 스크롤 조금 내리시면 보고서 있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고요. 여러분 모니터가 크다면 한 번에 보이겠지만 전 노트북이라서 잘 안 보이네요. 그럴 경우 이렇게 점점점점 있는 거를 클릭해 보세요. 그리고 조금 스크롤 내리면요, 광고 형식이 있어요. 광고 형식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어떤 광고가 여러분 블로그에 수익을 가장 많이 줬는지를 볼 수 있는 겁니다. 링크 단위 디스플레이. 저는 이거를 어제 도입을 했거든요.
했을 때 링크 단위 디스플레이, 그리고 칠 일로 바꿔볼까요? 그랬더니 디스플레이는 이만큼, 링크 단위는 이만큼. 그러니까 링크 단위가 정말 많은 효과를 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 블로그에도 이 상태가 나온다면 링크 단위를 꺼야 돼요, 말아야 돼요? 당연히 켜놔야죠. 근데 만약에 링크 단위가 비율이 엄청 조그매, 별로 수익이 안 나. 그러면 그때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나한테는 별로 필요가 없다. 근데 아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이 링크 단위, 이 intent 광고는 사람들이 관심 기반에서 광고를 내보내주기 때문에 분명히 효과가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 intent 광고를 구글 고객센터에서도 이제 말을 제대로 하고 있더라고요. 고객센터에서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은 우리 방금 봤던 것처럼 모바일 버전이든 피씨 버전이든 하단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앵커 광고 형태로 내보내주겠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면 돈이 버는 거죠. 근데 이 intent 광고가 한 개가 더 있어요. 뭐냐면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면요. 여기 자세히 보세요. 제가 화면을 좀 확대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글 내용 중에 이렇게 돋보기 모양이 있는 거 있죠? 그러면 이걸 클릭하면 또 새로운 광고가 보이고 돈이 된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버튼 형식의 앵커 광고뿐만 아니라 돋보기 형식으로도 본문 내에서 링크 광고를 넣어주겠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언제? 사람들의 관심사 기반으로. 내가 베트남 여행 관심이 있다면 항공사, 뭐 항공권 이런 거에 광고를 넣어주겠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아주 최적화해서 에이아이 머신러닝을 통해서 여러분 도와주겠다. 에이아이 최신 기술을 여러분들이 혜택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드센스 해야겠어요? 말아야겠어요? 이 최신 기술을 우리가 개발자도 아닌데 이런 혜택을 받는 건데 이걸 안 하면 손해고 바보인 거죠. 우리 홈페이지에서는 여기 보시면 애드센스 공략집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애드센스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고 지금 제가 애드센스에 <laughs> 관심이 있다 보니까 여기 보세요. 애드센스라는 거 딱 돋보기 모양이 되어 있죠. 이 클릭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관심사 있는 곳에 돋보기 모양을 클릭을 하게끔 만들어 주겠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당연히 클릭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돋보기 모양이 있고 뭔가 클릭할 게 있으니까. 심지어 그거 내가 관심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애드센스로 돈을 못 번다? 말이 안 되게 될 겁니다. 이제는 이걸 아는 사람은 돈을 버는 거고 모르는 사람은 이제 돈을 못 버는 바보가 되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듣고 보니까 어, 나도 이제 애드센스 해볼까? 나도 이제 애드센스로 돈 벌고 싶어 라는 마음이 드시죠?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고정 댓글에 무료 오 일 강의 제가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세요. 보시고 어, 이거 애드센스로 진짜 아로스님이 말한 것처럼 돈이 될까? 에 대한 대답이 이 영상 강의를 딱 보고 나잖아요. 그러면 와, 이거 애드센스 돈 될 수밖에 없다, 이런 확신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고정 댓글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한 가지 선물 더 드리려고 해요. 어떤 선물이냐?
아, 이것도 진짜 대박이긴 한데 유튜브 영상을 쭉 보다 보니까 초반이라든지 핵심 부분만 탁 그 먹고 탁 골라서 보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안 되겠다, 끝까지 보시는 분들에게 선물을 드려야겠다 해서 제가 한 가지 안 가르쳐 드린 게 있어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것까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애드센스 홈페이지에 와서 왼쪽에 요거 햄버거 버튼 다시 눌러보세요. 그리고 광고 들어가시고요. 우리가 아까 봤던 내용이랑 똑같아요. 연필 모양 눌러주세요. 여기 보시면 아까 우리 의도 기반 형식이었잖아요. 이번에 조금 바뀌었어요. 인페이지 형식으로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관련 검색어 보이시나요? 지금은 접수 대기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아직 아무에게도 적용을 해주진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거는 백 퍼센트 또 돈을 벌어다 줄 겁니다. 접수 대기, 여러분들이 예약을 걸어두는 거예요. 나중에 관련 검색어가 어, 확장된다면, 이게 오픈된다면 내 거에다가 바로 적용해 주세요 라고 말을 하는 거거든요. 이거 빨리 하세요. 이것도 똑같은 내용으로 사람들이 관심사 있는 검색어들 있잖아요. 내 콘텐츠에 들어왔던 사람들, 그거에 맞게끔 추천 검색어를 해줄게. 글 내용에다가 우리가 광고를 이상한 거 넣지 않고 딱 너가 원하는 거, 사람들이 원하는 거 넣어줄 테니까는 이거 설정해봐 라고 접수대기 걸어 놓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혜택 받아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이 진짜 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빨리 적용하셔서 돈 많이 버시기 바래요. 관련 검색어 설정을 하셨으면 마찬가지로 뒤로 가기 누르시고 사이트에 적용 꼭 클릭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애드센스로 돈 많이 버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까지 여러분께 월 백만 원 더 벌게 해드릴 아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